조직스토킹 가해자의 비인간적 행동, 노인을 괴롭히는데 죄책감이 없는 그들. 시뮬레이션 게임 설명서, 조직스토킹 비인간적 가해자들의 희극적 집착. 게임 개요. 조직 스토킹은 복잡하게 얽힌 심리전과 끈질긴 집착이 뒤섞인 보이지 않는 전쟁입니다. 당신은 가해자의 시각에서 이 비정상적인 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가해자들은 연령 불문하고 특히 노인에게 집착하며 괴롭힘을 일삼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 모릅니다. 이 게임에서 가해자들의 헛된 집착을 조롱하고 그들의 어처구니없는 행동을 통해 피해자들의 세상을 탐험해보세요. 목표. 당신의 목표는 가해자로서 피해자를 괴롭히고 그들이 전혀 관심을 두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을 재미있게 재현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에게 강력한 통쾌함을 제공하고 가해자들의 비이성적인 행동을 부각시키는 것이죠. 게임 규칙. 일. 가해자의 정체성 구축. 이름 예시 조니 집착이. 특징 노인들에게 집착하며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우리 관계가 특별해 라고 외치며 그들을 따라다닙니다. 이. 괴롭힘 스타일 선택. 심리적 압박 피해자의 주변에서 불쾌한 소리 욕설 포함로 그들의 심리를 자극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행동 특정 장소에 도착하는 피해자에게 미리 준비해둔 듯 동기화된 괴롭힘을 가합니다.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때때로 스스로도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피해자를 따라다니며 핸드폰으로 반짝이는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삼. 주변 인물 활용. 동료 가해자들을 모집하여 함께 행동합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이 노인을 괴롭히기로 했잖아라는 대사를 통해 의기투합하세요. 주위의 사람들에게 피해자에 대한 헛소문을 퍼뜨리며 너희들이 지금 이 노인을 생각해 라고 여전히 집착합니다. 사. 상황 고조. 피해자가 신경 쓰지 않으면 오히려 더 헛되게 반응하는 가해자의 행동을 그립니다. 너무 바쁘니까 선물을 줄게 하는 등 극단적인 시도로 피해자의 관심을 끌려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